날씨가 추워지면서 두껍고 무거운 이불을 꺼낸 분들이 많습니다. 무거운 이불을 덮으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잠이 더 잘 오는 듯한데요. 실제 연구에 따르면 무거운 이불은 불면증 증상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스웨덴 대학병원 연구팀은 불면증 질환을 앓고 있는 성인을 대상으로 이불의 무게가 불면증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두 그룹으로 나뉘어 사 주간 무거운 이불 또는 가벼운 이불을 덮고 잤는데요. 연구팀은 센서를 부착해 불면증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점수가 낮을수록 불면증 증상이 적은 것을 의미하며 칠 점 이하는 불면증이 없는 것으로 진단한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 불면증 점수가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사람의 비율은 무거운 이불 그룹에서 훨씬 많았다고 합니다. 또 칠 점 이하인 사람의 비율 역시 무거운 이불 그룹이 가벼운 이불 그룹보다 더 높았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무거운 이불이 신체 곳곳에 압력을 가하면서 지압, 마사지와 유사하게 근육과 관절을 자극해 이러한 효과가 나타난 것이라며 이런 자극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하고 교감신경을 안정시켜 진정 효과를 나타낸다고 설명했습니다. 무거운 이불을 덮는 것 외에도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샤워나 반신욕하기, 잠들기 삼십 분 전부터 집안을 어둡게 하고 전자기기 사용 자제하기, 잠들기 한두 시간 전부터 몰두하는 일 하지 않는 것도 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